자, 신축빌라를 알아보시는 모든 분들을 환영합니다. 일산 파주 지역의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리고 있는 집앤사람의 신광호 플래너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신축빌라는 고양시 일산 동구 풍동에 위치해 있는 스타팰리스 분양 현장입니다. 이번 현장은 열 개 동 총 팔십칠 세대 이렇게 대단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단지가 큰 만큼 일반적인 빌라에서는 보기 드문 여러가지 사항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게 단지 내 놀이터를 조성할 거고요. 입주민 커뮤니티 센터 그리고 휘트니스 센터까지 운영을 예정 중에 있습니다. 또한 입주민 분들만을 위한 셔틀버스를 운영, 운영 예정 중에 있어서 아무래도 주변에 있는 다른 현장들과 비교해 입주민들의 편의시설에 꽤나 많은 신경을 쓴 모습이기도 합니다. 위치는 풍산역과 이마트를 도보 십 분 정도에 이용할 수 있고요. 초중고등학교를 도보로, 도보로 이용할 수 있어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는 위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번 현장은 그 주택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한데요. 일 층하고 지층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복층 구조도 있고 꼭대기층에 있는 복층 구조, 그리고 이 층하고 삼 층은 그냥 일반적인 기준층의 구조로 나와 있어서 선택할 수 있는 주택의 종류도 상당히 많고요. 그 다음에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거실하고 주방 같은 경우에는 헤링본 마루, 그 다음에 주방에 멀바우 상판 마감, 샤시 같은 경우에도 엘지 지인 창호 이십육 밀리미터짜리 좀 꼼꼼하게 신경을 쓴 마감재들이 주변의 현장들과 비교해서 큰 장점으로 보여지는 곳입니다. 하지만 이번 현장 분명 아쉬운 점도 있는데요. 뭐 위치도 좋고 단지 구성도 잘 되어 있고 입주민들을 위한 편의시설도 많고 그 다음에 자재들도 꼼꼼히 신경 쓴 거는 당연히 좋기는 한데 그거에 비교해 봐서 분양 가격이 다소 높은 편이에요. 만약에 보통 요 정도에서 뭐 그렇다고 풍동에 이 정도 가격의 빌라들이 없는 건 아닌데 그에 비해서 면적이 좀 작은 게 조금 아쉽습니다. 면적이 조금 더 넓어지고 분양 가격만 딱 지금 수준이었다면 굉장히 좋았을 텐데 면적 대비 분양 가격이 높아 보이는 게 좀 아쉬운 현장이기 때문에 좀 넓은 평수에 싸고 넓은 빌라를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이번 현장 많은 아쉬움이 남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풍동 스타팰리스 현장, 그럼 제가 한번 자세히 살펴볼 텐데요. 위치 고양시 일산구 풍동이고요. 풍산역 기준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단지 구성은 열 개 동 총 팔십칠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최소 실 입주금은 오천만 원부터 가능합니다. 신용대출을 받는다는 전제하에 오천, 오천만 원부터 가능한 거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실평수는 발코니 확장을 포함해서 약 스물두 평 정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번 현장의 체크포인트는 단지 내의 실내 놀이터, 헬스장, 커뮤니티센터, 그 다음에 입주민을 위한 셔틀버스 등등 입주민들을 위한 편의시설이 빌라에서는 가장 완벽하게 꾸며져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의 마지막에는 이번 현장의 분양 가격과 함께 장단점도 간단하게 요약을 해놨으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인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번 풍동 신축빌라 스타팰리스를 자세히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저희 집앤사람에서는 일산을 포함한 서울과 경기도 지역에서 분양 중인 신축빌라들의 시세를 모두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래에 더보기를 클릭하셔서 지역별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빌라들의 시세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모바일로 간단하고 편하게 보실 수 있도록 어플도 준비되어 있으니 다운로드 해주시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집앤사람의 신광호 플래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신축 빌라는 역시 집앤사람.